어, 이 길이가 일, 지금 이 길이가 비씨가 이, 그래서 사분의 일 원, 사분의 일 원 그리고 그 다음에 원을 접하게 그려놨다. 자, 그랬을 때 이런 넓이의 합인데, 자, 우선은 첫째 항부터 구해보자. 어, 첫째 항 구하면, 자, 원의 중심에서 어, 작은 원의 중심까지 선을 한 개 연결하고, 그 다음 작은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연결하고, 그러면 이 원의 반지름은 지금 일이 되고, 맞지? 이 원의 반지름은 일이고 작은 원의 반지름을 알이라고 하자. 자, 그랬을 때 여기에서 수선을 내리면 어, 이 길이도 알이 될 거고, 지금 이 길이는 전체 일에서 알만큼 뺐다. 그래서 이 길이는 일, 일 마이너스 알이 될 거다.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알의 길이 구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거 제곱은 일 제곱, 그 다음에 이 알, 그 다음 알의 제곱, 그 다음 이거 제곱은 알의 제곱, 이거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이 알, 알의 제곱. 그러면 이렇게 소거가 되고 한쪽으로 넘기면 알 제곱 마이너스 사 알, 아니 이게 일이지 맞지? 어, 이게 일이다. 그래서 어, 일. 그래서 일의 제곱, 그 다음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다. 어, r, r 소거되고 넘어가면 사 알이 없어지고 얘는 일이 되고, 그러면 r은 사분의 일이 된다. 자, r이 사분의 일이 나왔으면 첫째 항은 사분의 일이니까 파이 r 제곱하면 십육분의 파이가 되겠다. 그 다음 이제 공비를 찾아야 되는데, 공비 찾는 거 잘 보세요. 전체 큰 틀을 보면 된다, 맞지? 큰 틀을 보면 여기에서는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게, 지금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바로 이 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일이야. 큰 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. 큰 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이, 일이기 때문에 루트 오가 된다. 그래서 닮은 비가 루트 오분의 일이 되고, 그러면 넓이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비는 오분의 일이 될 건데, 여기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. 한 개의 원이 두 개로 늘어났어. 그러면 이렇게 구해놓고 실제 공비는 여기에다가 이를 곱해야 됩니다. 두 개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공비는 오분의 이가 된다. 자, 그래서 그러면 극한값 구하면 에스엔은 limit 에스엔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다음 첫째 항 하면 십육분의 파이가 돼서 오분의 삼분의 십육분의 파이가 되면 사십팔분의 오 파이가 되겠다.